오늘은 차정원, 장원영, 아이유가 매는 명품 가방과 신발을 공홈가보다 최대 반값 세일하는 소식을 소개할게요. 800만원대 막스마라 캐시미어 코트가 200만원대, 미우미우 클로그가 86만원, 르메르 벨티드 호보백이 세일 역대가가 나왔어요. 국내 최저 핫딜 총정리합니다. 첫 번째로 르메르 가방 소개할게요. 르메르 카트리지백하고 벨티드 호보백이 지금 파페치에서 할인가가 나왔는데 보여드릴게요. 호보백은 지금 249만원인데 160만원, 카트리지백은 146만원까지 할인합니다. 카트리지백은 이거고 아이유님이 최근에 발매한 앨범 뮤직비디오에서 착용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이 지금 30% 세일 중입니다. 보시면 먼저 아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고 지금 이 브라운 색상을 착용하셨고 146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블랙도 있고 다크초코 색상도 있습니다. 이 제품이 르메르 공홈에서도 세일 중인데 파페치가 지금 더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이 제품 보시는 분이 있다면 파페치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시면 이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출시되자마자 난리 났던 이 벨티드 호보백도 지금 세일이 조금씩 직구 사이트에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지금 파페치에서 르메르 벨티드 호보백이 역대급 세일가가 나왔습니다. 249만원인데 160만원으로 재고 한 점 남아있으니까 파페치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마지막 수량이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24S에서도 할인 코드가 나왔는데 르메르 제품이 적용이 돼서 소개해드립니다. 르메르 벨티드 호보백하고 기어백, 이게 먼저 나와가지고 이때도 이거 174만원이 저렴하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파페치에서 좀 저렴하게 더 나와가지고 그 제품으로 보시면 되고, 혹시라도 품절이면 24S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고, 기어백, 기어 숄더백도 있어가지고 이 제품도 같이 한번 보세요. 보시면 할인 코드를 적용해야 되고 이게 20% 할인 코드라고 나와 있는데 30% 적용되더라고요. 보시면 이 제품 있고 이렇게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114만원 떨어집니다. 이거는 배두나님이 그 런웨이 쇼에서, 르메르 런웨이 쇼에서 착용했던 가방인데 처음에 나왔을 때 난리가 났었는데 세일을 안 했어요. 근데 종종 세일이 가끔씩 들어갔는데 지금 24S에서 처음으로 204만원까지 세일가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품절 났어요. 방금까지도 있었는데 품절인데 이게 품절 났다가 또 재고 들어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한번 링크 들어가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미우미우 클로그 제품입니다. 올해 미우미우에서 나온 여름 샌들인데 슬리퍼로 나온 디자인인데 차정원님과 장원영님이 착용을 해가지고 세타이어에서 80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보시면 차정원님은 이렇게 스웨이드 브라운 색상 착용하셨고 장원님은 이렇게 핑크색 착용하셨는데 보시면 스웨이드 색상이 지금 공홈가가 123만원인데 최종가 104만원까지 떨어졌고 할인 코드는 어플에서만 적용되는 5% 할인 코드가 있는데요. 이 코드를 적용하셔서 104만원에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세타이어가 원래 10% 할인 코드가 나왔었는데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고 어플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이 할인 코드가 나왔으니까 꼭 어플을 설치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38, 38, 39, 40 사이즈 남아있고 사이즈 팁은 넉넉하게 나와서 정 사이즈나 칼발은 반다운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여기 핑크색도 있고요. 이렇게 양말이나 반스타킹 같은 걸 레이어드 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딱 나왔더라고요. 이 제품도 핑크색도 104만원. 핑크색은 색상별로 다 남아있고 또 블랙 색상도 있고 지금 블랙이 제일 저렴해요. 86만원으로. 화이트도 남아있고 브라운 색상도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전체 제품이 다 지금 있는데 화이트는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블랙이 지금 제일 저렴하니까 각자 원하시는 색상이 있다면 그 색상 눌러서 사이즈별로 재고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36, 38 이렇게 있고 화이트 색상도 이렇게 재고 남아있는 걸 보실 수, 화이트는 37 남아있네요. 아직 90만원이네요. 남아있네요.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오늘 아침에 발견한 핫딜인데 요즘엔 세타이어가 제일 저렴했는데 오늘은 파페치가 굉장히 저렴한 게 많더라고요. 지금 막스마라 멜린다 캐시미어 코트가 800만원짜리인데 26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카멜 색상하고 tobacco 색상, 블랙 색상 세 가지 색상 있고요. 808만원인데 지금 tobacco 색상이 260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인기 사이즈는 36, 38 사이즈 다 있으니까 빨리 보세요. 이것도 막스마라 가지고 있는 마담이나 루드밀라 코트와 사이즈는 동일하게 가시면 돼서 보통 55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은 IT 36, 38 선택하시고 66 정도 되면 38, 40 중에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페치는 한국 직배송으로 관부가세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구매하실 때 그냥 한국 쇼핑몰처럼 구매하시면 되고 배송비만 16,000원에서 37,000원 사이로 포함되게 됩니다. 그리고 30일 이내에 무료 반품이라서 반품 걱정 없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인데 프로 캐시미어 제품이 멜린다 코트예요. 네이버에서 혹시 검색해보시면 후기도 꽤 있으니까 막스마라 코트를 찾는데 이제 캐시미어 제품으로 보신다면 이 제품이 가격대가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름이어도 막스마라 코트를 많이 구매하시거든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 카멜 색상은 지금 36하고 38 사이즈 다 각 사이즈별로 재고 하나씩 남아있고요. 거의 3분의 1 가격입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302만원 나옵니다. 그리고 이건 tobacco 색상. 이 사진에서 보시면 진짜 이 윤기나고 고급짐이 느껴지죠. 이 제품이 tobacco 색상이 지금 세일 들어가가지고 260만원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이즈별로 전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4분의 1 가격이에요. 완전 싸요.
블랙은 314만원. 가장 가격이 높긴 한데 무난하게 고민 없이 구매하시려면 블랙 색상 추천드립니다. 지금 배송비 포함해서 316만원입니다. 보시면 카멜 색상이 이제 299만원이고 3638 남아있죠. 여기 나머지 컬러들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배송도 3, 4일이면은 오니까 파페치에서 직구하시는 것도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막스마라 테베 테디 케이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케이프가 200만원대 중반대 하는데 지금 파페치에서 157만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울 판초가 가격이 싸길래 같이 소개해드립니다. 52만원. 요게 판초고 요게 이제 케이프 제품인데요. 막스마라 케이프가 150만원대. 이 제품은 157만원 나왔더라고요. 24S 세일할 때도 150만원대는 잘 안 나오는데 완전 싸게 나와서 지금 파페치 완전 싸요. 159만원 배송비 포함해서. 화이트 색상도 있고요. 판초 52만원. 이것도 52만원. 이거 이제 에어컨 있을 때나 겨울에 추울 때 덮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너무 고급진 제품이라 이 제품도 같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테디 케이프, 판초. 몽클레어 코체비스 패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겨울만 되면 몽클레어 패딩 중에 제일 인기 많고 제일 많이 찾고 가격대가 부담이 없어서 진짜 많이 입는 제품인데요. 지금 00 사이즈부터 0, 1, 2, 3 사이즈 다 있습니다. 00 사이즈가 지금 149만원 나왔고 나머지 사이즈가 177만원 나왔습니다. 세타이어에 지금 재고가 있고요. 그냥 무난한 기본 컬러고 짧지 않고 약간 엉덩이 덮는 기장이어가지고 어디든 입기 편한 제품이에요. 이것도 어플 꼭 설치하셔서 할인코드 적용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00 사이즈가 할인코드 적용해서 149만원 나옵니다. 이렇게 149만원 나오고 00 사이즈는 44 사이즈이신 분들에게 추천하고요. 나머지 0 사이즈부터 5 사이즈까지 전부 이 페이지에 제품이 남아있고 177만원입니다. 5 사이즈이신 분들은 0에서 1 사이즈, 66은 1에서 2 사이즈에서 보시면 되고 이제 원하는 핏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가지고 한번 보시고, 겨울 되면은 이 가격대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코체비스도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 공홈에는 이미 지금 없는 거 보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 매장 가격보다 저렴하게 나왔을 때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겨울 되면 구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보시면 여기 00 사이즈 있고 0 사이즈부터 5 사이즈까지 전부 다 동일하게 186만원 나와 있어서 할인 코드 적용해서 177만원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에베 라탄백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세타이어에 스몰 사이즈가 들어왔더라고요. 지금 64만원이고 국내 공호가가 74만원이니까 10만원 정도 저렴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름에 매기 되게 괜찮은 가방이고 이거 오랫동안 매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하나 사놓으면 몇 년간 계속 매는 가방이라서 가격대도 부담 없으니까 지금 이거 64만원까지 나왔고 딱 한 점 들어왔는데 이거 이제 영상 올릴 때 품절될 수도 있지만 일단 소개해드리고, 그 전에도 들어왔다가 바로 품절되더라고요. 근데 혹시나 또 재고가 남아있다면 여기서 세타이어에서 할인코드 적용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라지 사이즈도 있는데 라지는 국내에 없는 건지 공홈에 없더라고요. 혹시 라지 사이즈 큰 거 57cm짜리로 엄청 큰 사이즈인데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도 세타이어에서 지금 80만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81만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테가 베네타 미니 인트레치아토 크로스백이 이 제품이 지금 111만원에 나와 있는데 무신사 부티크에 있거든요. 요거가 후기도 있고 해가지고 가격대도 좋고 좀 이쁘게 나와서 꽤 괜찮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시고 구매하신 분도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매기 좋은데 보테가 베네타 이 로고 없이 이 느낌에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국내 가격이 243만원이니까 반값으로 세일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보시는 분이 있다면 이 제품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올리는 세일 소식보다는 카페가 하루 이상 또는 일주일 정도 더 빨리 핫딜을 올리기 때문에 핫딜 정보를 더 빨리 받고 싶다면 카페로 오시는 게 좋습니다. 선라이즈 직구 카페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에 접속하시고 게시판을 보면 해외 핫딜은 해외 직구 정보 위주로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여기가 메인 게시판이 되고 국내 핫딜도 많이 소개해드립니다. 뭐 여름 유니클로 감사제, W컨셉 세일, 국내 세일들도 괜찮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명품 제품들 싸게 나오는 경우에 소개해드리고 있고 뷰티 제품들 소개해드리고 있고 실시간 할인 코드라고 이제 계속 할인 코드가 계속 변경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가 일자별로 이렇게 빠르게 올리고 있으니까 할인 코드가 안 된다거나 하면 여기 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니커즈 발매 정보 여기서 발매 정보 같은 거 받아보시고 연예인들이 착용한 거나 요즘 핫한 제품들, 이런 요즘 핫한 이런 제품들 같은 거 소개하는 게시판이니까 여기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가입하시면 가입 인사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 또 원하시는 제품들이나 wishlist 있으시면 여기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찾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람들이 많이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이는 없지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와서 글 써주고 이러시면 제가 이제 영상 만드는데 힘도 되고 또 더 많이 더 좋은 정보 드릴 수 있으니까 카페에 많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세일 정보 끝!